우리 노정선 박사님의 치기 어리고 재치 있는 어, 축사 이후에 엄중한 <laughs> 축사를 이어가려고 하니까 좀 부담스럽습니다. 우리는 오늘 김용복 선생님의 죽음이 남긴 텅 빈 그러나 충만한 은총의 자리, 그 생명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일 주년을 추모하며 후학들이 선생님의 양심에 아로새겨진 복음의 진리가 이끌었던 거룩한 저항의 영성과 기도와 공동의 증언과 정의로운 행동의 기억들을 모아내고 그것을 통해 선생님께서 들려주셨던 존재론적 증언의 메아리를 듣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하나님, 하나님 없는 시대의 어둠을 뚫고 비춰오는 하늘의 빛을 보셨고, 하나님 없는 겨울 공화국의 동토 속에서 싹을 틔우는 씨알을 상상하시며 봄이 오는 소리를 들으셨으며, 하나님 없는 세상의 주변부에서 고통당하는 인민대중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고 하늘이 열리는 개벽의 꿈을 꾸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시대의 숨통을 조이는 죽음의 권세 앞에서 두렵고 떨리지만 감히 하늘의 얼굴을 외면할 수 없었고 하늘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께서 걸으신 숙명의 길은 민중의 한이 켜켜이 서린 남도의 황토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그 황토길 위에 떠오르는 다층적인 민중사의 지평을 보셨고, 그 황토길 위에서 동아시아 민중사의 거대한 본류에 합류, 합류되어 흐르는 자신의 민중적 존재를 자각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지난 팔십오 년 생애의 황토길 위에서 민중의 사회문화적 전기의 지층을 새롭게 만나셨고, 그 지층을 뚫고 솟아나오는 생명의 물을 마시며 시대의 시운을 분별하고 예언자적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죽음의 우상이 제국의 정치 군사 권력과 자본을 통해 한반도와 아시아를 침탈하는 고난의 시대를 수동적 풍자화해하고 적극적 저항과 혁명으로 극복해 나가는 민중의 생명력을 현실 속에서 존재적으로 경험하시며 민중의 사회문화적 전기의 관점에서 역사를 이해하셨습니다. 선생님께 민중은 역사의 주체요 토대였고, 민중은 생명 살림의 역사를 이어가는 마르지 않는 깊은 강이었으며, 정의와 평화가 입맞추며 치유되고 화해된 생명의 바다로 역사의 흐름을 이끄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수난당하는 민중이 이끄는 화해의 역사를 바라보시며 민중의 집단적 지혜와 생명의 품 안에서 펼쳐지는 온 생명의 잔치를 선엄적으로 살아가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생명의 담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이 자리 잡은 민중의 현실에 깊이 뿌리내리시고 민중의 현실과 민중의 집단적 지혜에서 해석학적, 실천적 대안을 모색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생명 죽임의 자리에서 온 생명의 잔치 자리를 꿈꾸며 대동세계를 열어가기 위해 글로벌한 차원에서 지역 상호간 생명의 망을 짜는 일을 생애 마지막 호흡이 다하도록 헌신하셨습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를 위하여 신앙의 양심을 사고 팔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애써 외면하고 교조화된 이데올로기를 진리로 둔갑시켜 이웃을 정죄하며 정치적 이해관계와 이념을 따라 파당을 지어 분열을 조장하는 정치 문화가 자리 잡은 세속화된 한국 교회와 사회 속에서 광야의 선지자로 살아가셨던 선생님이 그립습니다. 이념과 성별과 세대와 빈부가 극렬하게 갈등하는 시대에 수난당하는 그리스도의 당파적 선택과 사랑에 힘입어 궁극적으로 용서와 화해를 향해 휘어져 있는 하나님의 구원과 해방의 역사에 참여하셨던 선생님이 그립습니다. 오늘 이토록 아픈 존재의 아픔의 자리에서 정치적 이데올로기적인 판단과 당파적 이해관계를 앞세우지 않고 연민과 공감으로 함께 하셨던 선생님의 따뜻하고 친절한 마음, 그 신앙 인격이 그립습니다. 감사합니다.